드리겠습니다.
어제 이제 시로가 막 그런 노래 부르더라고.
왜 미안해님 감사해요.
추 덕이 커서 미안해 막 이러면서 노래를 계속 불렀어.
<laughs> 아, 이기생님.
뭐야, 리제가. 아니 근데 뭐라는 거야? 거기가 커서 미안해?
뭐?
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그 무슨 미친 소리야 이랬더니 아니 왜 나는 자꾸 거기가 크다고 들리죠?
<laughs> 어?
이러는 거야. 왜 거기가 크다고 들리지?
왜?
막 이러면서 내가 그만해 이러고 이제 그냥 끝났어.
턱, 턱이 커서 미안해. 거기 커서, 에?
끝나고 나서 또 시로 안에서 쭈 덕이 커서 미안해 이러니까 갑자기 또 리제가 아니 왜 자꾸 나는 그렇게 들리지?
뭐야? 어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왜? 아니, 뭐야? 어? 아니, 왜?
나 왜 자꾸 거기 크다 들리지? 하면서 갑자기 리제가 뭔가 되게 <laughs> 그럼 아니 거기가 큰데 왜 미안하지?
야, 뭐야, 이거?
미안하지? 고마워해야지.
야, 무슨, 이 무슨 소리야, 이게?
왜 미안하다고 해 자꾸 막 이러는 거야.
이게, 이게 무슨 소리야, 이거?
그래서 내가 그만해 리제야.
아니, 잠깐만, 이거 무슨 소리야?
너 근데 진짜 병원 가서 아니 진짜 뭐 잘못 맞은 거 아니야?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, 이거?
큰 사고였던가? <laughs> 우리 리제 그 접촉 사고가.
아니, 이게. 아니, 이게. 아니, 이게 무슨 소린가? 아니, 매콤하네, 여기. 쭈, 거기 커서 미. 거기가 좀, 좀 그렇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고맙습니다.